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은 십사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사건을 심리 중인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 지귀연 부장판사와 관련된 의혹을 제기하였습니다. 김 의원은 지판사가 고급 유흥주점에서 여러 차례 향응을 받았다는 제보를 받았으며 일 인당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에 이르는 비용을 수차례 접대받았고 단 한 차례도 본인이 비용을 부담하지 않았다는 구체적인 증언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이 사안이 뇌물죄 또는 청탁금지법 제팔 조 제일 항 위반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며 해당 판사를 재판 업무에서 즉시 배제하고 접대 제공자의 신원과 재판 진행의 적정성까지 포함한 철저한 감찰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해당 내용에 대해 처음 듣는 바라고 답변하였으며 자료가 제출될 경우 윤리감사실에서 관련 절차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비리에 연루된 판사가 재판을 계속 수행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였습니다.